마늘심기, 한지형, 준비와 심는 방법. 수일 전 비료와 퇴비, 토양살충제와 굼벵이약 등을 뿌리고 터갈이 준비를 해놓습니다. 토양이 가스 분출이 안되게 충분한 시간을 갖고 터갈이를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비닐폭에 맞게, 그리고 마늘이 몇 개가 들어가는지 분할, 구상을 하여 비닐을 덮습니다. 종자는 하루 전 소독약물에 두세 시간 담근 후 꺼내어 충분히 건조시켜 줍니다. 심을 때는 5, 6cm 깊이로 손으로 눌러 심고 1, 2cm 흙을 덮어주면 됩니다. 오늘이 10월 21일, 우리 집은 홍산마늘 2구역과 육종마늘 3구역, 그리고 주아 1구역으로 나누어 심어보기로 하였습니다. 심은 후 흙을 덮어주기 위해 준비된 흙을 뿌리고 빗자루나 손바닥으로 쓸어 마늘 종자를 덮어줍니다. 마늘 종자를 덮은 후 마지막으로 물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마늘 심기 시기와 방법이었습니다.